안녕하세요. 이고라고입니다. 오늘은 빙글빙글 춤추는 발레리나 스피너를 만들어 볼게요. 준비물로 칼, 가위, 풀과 양면 테이프, 빨대 두 개, 그리고 도안지와 색지를 준비해 주세요. 색지는 없으시면 도안지에 종이를 이용하셔도 됩니다. 먼저 에이포 사이즈 색지를 오 밀리미터 간격으로 길게 잘라줍니다. 칼 사용하실 때에는 손조심 꼭 하시고요. 색띠는 열여섯 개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요. 저는 네 가지 색지로 네 개씩 총 열여섯 개의 색띠를 만들었어요. 다음은 도안지에 발레리나와 네 개의 동그라미를 잘라주세요. 동그라미를 자를 때에는 바깥 원을 자른 후 종이에 반을 접-, 살짝 접어서 안쪽 원도 파주세요. 안쪽 원의 둘레는 준비하신 빨대보다 커야 합니다. 준비하신 빨대 둘레와 비교해보면서 조절해주세요. 발레리나도 라인에 맞춰 잘 잘라줍니다. 다 준비가 되었으면 원 하나에 양면 테이프를 붙여주세요. 먼저 위, 아래, 좌우 하나씩 붙여주시고 그 사이에 세 개씩 붙여주시면 됩니다. 다른 동그라미 하나를 준비해 양면 테이프를 붙인 후 색띠의 반대쪽 부분을 붙여줍니다.
남은 두 개의 동그라미도 띠의 양 끝에 붙여주세요. 이제 두 빨대를 이어줄 건데요. 한쪽 빨대 끝을 살짝 잘라 다른 빨대에 끼워 넣어서 연결합니다. 그리고 만들어준 색띠에 빨대를 끼웁니다. 이제 발레리나를 붙일 차례인데요. 발레리나 아래에 양면 테이프를 붙여주세요. 빨대를 고정할 수 있도록 발레리나 뒷면에도 양면 테이프를 붙이고요. 스피너의 맨 윗부분에 붙여줍니다. 스피너의 위쪽이 떨어지지 않고 고정되어야 원하는 형태가 나오니 단단하게 잘 붙여주세요. 끝에 벌어지는 부분은 풀로 붙여서 마무리를 합니다. 어때요? 멋지게 춤추는 발레리나가 완성되었어요. 여러분도 춤추는 발레리나 재미있게 만들어 보세요. 발레리나 도안은 네이버 블로그 이고라고에서 서로 이웃 신청하시고 다운받으실 수 있어요. 파일 비밀번호는 댓글에 써두었습니다. 다운받으셔서 재미있게 만들어 보세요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